조별과제 더빙팀. 안녕하세요. 조별과제 더빙팀 총괄 유엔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지하군, 지박소년 하나코군을 더빙하는 팀입니다. 합발제로 진행하며 스미레 역 제외 모든 역이 공석입니다. 기술직인 일러부, 작가부, 편집부는 제한 없이 모집 중이고 공통 양식은 활동명, 나이, 성별, 소통률, 마감률, 탈퇴율, 면접볼 역할, 면접본입니다. 공통 양식 중 나이는 제한이 없으며 비공이 가능하나 초등학생, 중학생 등과 같이 알려주세요. 이제 다시 양식으로 돌아와 더빙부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더빙부는 공통 양식과 15초가 넘는 면접볼 역할 대사를 녹음한 녹음본을 보내주시고, 작가부는 공통 양식과 300자가 넘는 글을 보내주시는데 띄어쓰기 줄 제외입니다. 일러부는 공통 양식과 자신이 그린 SDRD 그림 각각 2장씩 보내주시고 손그림은 안 받습니다. 마지막 편집부는 공통 양식과 1분이 넘는 자신이 편집한 영상을 보내주시고 박자 편집은 안 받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